하겠습니다. 자, 먼저 김성훈님 앞쪽에 서주시고요. 자, 역시 국무총리 표창을 진행하면서 저희가 사진 촬영하고 마무리하는 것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저희가 사회에 보여주셨던 따뜻한 마음들, 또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한 분 한 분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표창장 김성훈. 귀하는 나눔문화 확산을 통하여 국가 사회 발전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19년 10월 10일 국무총리 이낙연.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역시 꽃다발이 또 빠질 수가 없겠죠. 자, 앞쪽을 잠깐 봐주시고요. 활짝 웃어주시고요. 사진 촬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계속해서 윤내경님 앞쪽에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전달하겠습니다. 국무총리. 자, 역시 하나하나 전달을 해주고 계신데요. 꽃다발과 함께 사진 촬영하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활짝 웃어주시고요. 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이경옥님 앞쪽에 자리해 주시고요. 전달하겠습니다. 국무총리 표창 이경옥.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역시 국장님께서 하나하나 또 달아주고 계신데요. 꽃다발 함께 전달을 해주시고요. 자, 저희 사진으로 오늘을 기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활짝 웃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어서 임종근님. 네, 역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무총리 표창 임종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아마 단상 위에서 오늘 이 순간이 굉장히 또 긴장되고 설레실 것 같은데요. 역시 사진 촬영하면서 오늘 이 기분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을 향해서 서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활짝 웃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한성희님 역시 전달하겠습니다. 국무총리 표창 한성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역시 하나하나 전달을 해주고 계시고요. 자, 꽃다발과 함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은 두산 인프라코어 주식회사 앞쪽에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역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무총리 표창 두산 인프라코어 주식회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박수로 함께 나눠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자, 예쁜 꽃다발 함께 전달해 주셨고요. 자, 사진 촬영으로 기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은 사단법인 한국 미혼모 가족협회 앞쪽에 서주시고요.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무총리 표창 사단법인 한국 미혼모 가족협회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역시 예쁜 꽃다발 함께 전달을 해주셨고요. 자, 사진 촬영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재단법인 베스티안, 네, 베스티안 재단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무총리 표창 재단법인 베스티안 재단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꽃다발이 빠질 수가 없겠죠? 앞쪽을 향해서 서주시고요. 자, 받으신 꽃다발 예쁘게 들어주시고요. 사진 촬영하면서 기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현대오일뱅크 1% 나눔재단 앞쪽에 서주시고요. 전달하겠습니다. 국무총리 표창 현대오일뱅크 1% 나눔재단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역시 마지막 꽃다발 전달을 해주셨고요. 자, 사진 촬영하면서 기쁜 마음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사진 촬영 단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서주시고요. 자, 안내에 따라서 자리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한 발만 뒤쪽으로 부탁을 드리고요. 받으신 꽃다발 앞쪽으로 잘 보이게 들어주시고요. 네, 받으신 상장은 앞쪽으로 잘 보이게 펼쳐서 들어주시면 더욱더 멋진 기념이 되겠죠. 앞쪽을 향해서 봐주시고요.
자, 준비가 됐습니다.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상자분들께서는 안내에 따라서 무대 아래로 하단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